국민의힘은 30일 의원총회를 소집해 지난 27일 의원총회의 결의사항을 재확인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당헌 96조를 개정해 새 비상대책위원회를 출범키로 했으며, 권성동 원내대표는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을 맡아 사태 수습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. 원내대표 거취는 비대위 출범 이후 사퇴키로 방향을 정했습니다. 두 번의 의원총회에도 당내 반발은 여전합니다.
극단의 경우 상임전국위원회에서 이 당헌 개정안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거나 이걸 또 좀 수정을 해야 된다거나 극단의 경우 부결되거나 전국이 갔는데 거기서 승인이 안 됐거나 이런.
국정을 이끌어야 할 여당의 정치가 실종됐다는 평이 나옵니다. 당장 상임전국위원회, 전국위원회 소집 권한을 가진 서병수 의장은 소집 거부 의사를 밝혔으나 전날 의원총회 결의에 반발해 의장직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서 의원은 비대위 체제는 법적 미비점이 있다는 점을 거듭 지적했습니다. 조경태, 윤상현, 김태호, 하태경 등 중진 의원들은 당의 결정에 반발하고 있습니다.
왜냐하면 비대위가 저는 적합하지 않고 또 당헌 당규를 손대는 것 자체가 특정 개인을 갖다가 내쫓기 위한 하나의 당헌 당규라 보거든요. 어떤 개인을 내몰기 위한 당헌 개정은 굉장히 반민주적인 행태고 이것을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.
하태경 의원도 BBS 라디오 인터뷰에서 비대위를 하지 말라는 법원의 결정을 받고서도 또 비대위를 추진하는데 이것은 두 번 죽는 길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유근윤입니다.